듀오 열혈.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어, 저는 구미에 사는 김용섭이라고 하고요.
아, 네.
네, 이겨드릴게요.
아, 네, 열혈님. 반갑습니다. 지금 듀오권 어느 정도 남으셨죠?
아, 그거 세봐야 돼요, 제가.
아, 아 근데 이거 스카너 이거 바뀐 건가? 나 존나 해보고 싶은데, 스카너.
혼자, 혼자 솔, 솔랭할 때 하면 안 돼요, 그거?
와, 스카너다. 아니, 스카너 여러분들 이거 바뀌었어요, 혹시? 저게 나 처음 상대해보는데. 와, 스카너, 야, 존나 무섭게 생겼. 님도 이거 스카너 스킬 바뀐 거 같은데, 저거. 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나이스.
지금 미드 개발하는 중? 야, 쟤 봐봐, 쟤 바뀌었어. 님들아, 스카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나이스! 와, 씨, 이게 정글이지. 인정?
미드 개 빨고 있어, 지금.
아, 까비.
뭐야, 얘. 뭐하냐, 너네. 씨발. 아이, 뭐해, 진짜!
아.
아, 이런 데서 그러니까 싸우니까, 애들이랑 싸우니까 그냥 열받는 거예요, 그냥. 다 빨았다잉? <laughs> 뭐야, 이 새끼. 아, 이제 또 왔네, 그냥.
학살
와.
오! 아, 저게 정글이지, 씨발.
아, 미드에서 제가 다 해주고 있다고요.
아니야, 그게 정글이라고, 뭐, 왜? 왜 그러시죠? 와.
아니, 미드를, 씨, 이거 점화, 점화 뺐다?
다 빨았다!
야, 진짜. 어, 이거지. <laughs> 스카너 좀.
이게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방금 궁 아니야, 저거?
어, 존나 썩었는데? <laughs> 아니, 그냥.
와!
아, 모르겠다.
사 엘라사
그냥, 그냥 되는 대로 해. 그냥 나도 모르겠다, 그냥. Bottom gank 갈게요.
지금요?
네, 가는 중. 뒤 돌아서 가는 중. 이거, 그 드레이븐 보자. 보여주나?
아, 야, 야, 야.
제발.
난 안 돼.
아니, 제발. 아, 그니까, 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제발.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디.
이거, 일단, 일단 라칸.
궁 없거든요? 안 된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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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흔들리지 말아요.
아롱 안 해도 돼, 그냥. 마음만 받을게, 마음만. 오! 뭐야, 이거, 어떡하노? 와! 와! 파이크. 야, 뭐야, 이거. 어, 저거 한번 해봐, 야, 야, 야.
와.
이거 해봐야 되겠네, 한번 챔프가.
그냥, 그냥, 그냥 빼, 빼, 빼. 뭘 해봐. 지금 존나 먼데, 거기.
어, 나, 나 빼기가 싫어.
아, 그럼 뒤지세요.
안 죽어요, 안 죽어, 근데.
안 된다. 야, 우리 멀다, 거기.
예?
평화가 함께하시.
일단 다 빨았다잉? 천천히 해봐. 우선 천천히 해봐.
집중하세요.
아, 뭐야?
와! <laughs> 와, 진짜.
아.
와, 거리 감각이 없으신데?
아, 닥치세요, 님.
잠시만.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해보면 돼, 해보면 돼.
평화가 함께하시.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누나 해주잖아요,
가엔나
네, 딜
이거 딱.
키리.
박아, 딜 박아.
흔들리지 말아요.
딜 박아, 그냥 딜 박아.
어, 뭐야? 아, 뒤 봐라, 씨.
네. 싹 다 맞아주니까 딜 박아, 그냥.
네, 캐리 해주죠? 할 때는 그냥 앞에 해야겠다.
아, 저 스카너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여러분들아. 탱탱 가면 할만하더라.
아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어, 스카너네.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저 존나 세게 생겼어, 그냥.
칼날은 법칙이 필요해. 칼날은 날카롭게 하지. 아가씨를 더럽힐 수 없어. 이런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웬만하면 벽에 붙어서 라인전 하는 게 좋을 거라.
네.
이게 갈고리, 갈고리 각폭이 편하거든.
아니, 저 Q 아픈데?
아니, 왜 이렇게.
난 게임하지 않아. 규칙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나 옳은 길만 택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속일 수 없을걸? 뛰어버리는 손바닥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후회는 우리의 의지를 더 강하게 단련시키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중학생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와.
top bottom 와와거리.
바로 내가 답이다.
야, 씨발. 라인 좀 보소.
기다리는 언제나 세계의 도전을 약속하지.
야, 아픈데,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양날
야, 다 친다, 라인전.
겁쟁이처럼 도망치기 건데
아, 큰일 났네.
이건 큰일 났어. 저거는 어느 한 라인 멀쩡한 데가 없다.
착하게 구는 건 지루하기 짝이 없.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파이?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나 쟤한테 라인전 이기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인간의 패배는 인내심을 본다. 패배가 영 흘러나가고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모든 세상을
아, 막 그렇게 value.
제대로
아, 아까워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나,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천천히 빼면서 해봐. 이쪽, 이쪽, 드분 노려봐, 드분.
드리블. 안 올 것 같은데?
드분 봐봐, 드분 봐봐.
어, 나이스 갈고리.
학살 중입니다.
용서 일 차, 일 차 까자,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무시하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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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고 까, 무시하고
아이씨. 그냥 그냥 무시해 무시해. 병신이에요. 말 들으면 안 돼.
까. 어.
얘 좀 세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얘 뒤에 돼지고리가 왜 저래?
아, 까비, 까비. 근데 이거 이렇게 따라가면 되거든?
지금
용서 해봐. 어그로 끌어봐, 너. 유차 쓰고. 그냥 때려봐봐, 애들. 지금 이거 보내면 안 돼. 보내면 안 된다고, 애들. 보내면 안 된다고, 이거. 이거 궁 써봐, 궁 써봐. 용서봐, 궁 좀 써봐.
공 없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하필.
패배.
야, 딜교 봐라.
왜?
존나 세, 그냥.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컷! 아니 이게 Q가 원거리니까 이게 원거리 상대도 견제가 되고.
아, 씨야, 플래시 존나 쓰고 싶다. 봤나? 아, 빠르다잉.
<laughs> 귀엽다잉? 갓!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세다 했죠, 용섭씨.
그래, 어.
스카너 이거 그냥 라인전 개센데 그냥.
어? 아, 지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재로 뜯고.
아.
어, 강아지 hi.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예쁜 강아지님 별풍선 칠십칠 개 감사합니다.
어, 어, 뭐야 이거 끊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에게
와, 잠시만. 아, 내가 숙련도만 있었으면 내가 이겼을 것 같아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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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야, 니 말이 맞다. 저거 사 대 오긴 한데. 하면 이럴. 아. 가봐, 가봐, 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뭐, 뭐야 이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아크샨 없으면 딜이 없어.
어?
아, 왔거든. 야, 일단 다이애나 봐봐. 다이애나 봐봐. 용서봐.
아, 어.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봐봐. 데리고 왔거든? 야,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다이애나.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하고 욕 먹으면 돼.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 한번 해보자.
어, 어, 어.
내가, 내가 먼저 할게.
천천히 때려봐. 어, 때려봐, 때려봐. 그렇게. 오케이. 좋았다잉.
아우, 씨발, 딜이야.
스카너 일단 가보긴 했거든요. 가자, 가자. 용사, 저 가봐, 가봐. 와.
제압되었습니다.
오!
가자. 어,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크잖아. 그만하고 내려와라. 야, 뭐냐?
이거 된다니까.
야, 병력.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샤코는 좀 깝깝하네, 그냥.
올라나? 얘들도? 아,
집중하세요.
그냥 터뜨려.
평화가 함께하시.
일단 다 빨았다!
어, 나이스. 진짜 개잘했다.
어.
뭐, 바로 안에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키리히
야, 야, 나 간중, 간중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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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뺏겼네.
아이, 씨발.
아니, 씨발, 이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스마 없나? 있는데? 야, 이거 그냥 게임 끝내야 돼, 이거.
가엔나
아, 나 간중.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씨발.
키리.
와.
야, 그냥 딜이 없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와.
와, 나 근데 소름 돋는 게 카르마 아기 같어. 솔직히 큐더블유로 스킬 넣었는데.
망 패배.
아, 끔찍하다, 끔찍해, 진짜.
야, 이랬.
용서봐. 아니, 매판 서포터랑 싸.
옥맨.
여러분들, 제가 정글 스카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 같이 하는 사람이 플래티넘이라 그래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아.
그래, 똑같지 소라카야.
아씨. 아니 이거 좀 박아라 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라카 일로 와봐. 라카요.
아, 저거 피 한 칸인데.
라카요. 나, 나 이거 퓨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라카요.
와, 말파 씨발.
아니 이거 라카 형 이거 아 힐 주면 안 되냐? <laughs> 진짜. 아니 이거 힐 주면 안 되냐 이거. 와.
아, 말파 봤나?
아니 매판 서포터랑 싸움 이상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지, 야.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 니도 알잖아. 아, 아 솔방울 없애줘야 돼 저거. 야,
아, 야, 저 새끼 존나 빨라 그냥.
니가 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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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가 빨라 병신아.
가봐, 가봐, 가봐. 잡아야 돼.
아 스킬 쿨 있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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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해봐 해봐 해봐.
뭐야?
몰라 해봐 그냥. 야야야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해봐.
아, 씨발, 거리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돈 바로 일 분이나 남았어요.
바로 없냐? 아, 바로 있었으면 진짜 캐리 가능한데.
야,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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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같이 있을 때 박지 뭐.
아, 용서 와, 빨리 와봐.
가고 있어.
해봐 이거.
어, 씨, 뭐야?
해봐 해봐. 야야 좀, 좀 맞춰라 씨발.
아니, 씨발년아, 탱커면 좀 뒤져, 그냥.
아니 좀 <laughs> 맞춰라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베이비 새끼 언제 어떻게 내가 딜을 해? 내가 앞으로 나가? 어?
야야 잠시만, 나 일단 가봄. 야 기다려봐.
와!
좀 와봐 그냥. <laughs> 빨리
아, 씨발년아, 좀 맞추라고! 그래, 그래. 뭐 있냐? 아유, 씨발.
좀 잡아 저거 그냥.
아유, 씨발!
아 좀 잡아봐 그냥.
아, 진짜 속 터지네, 씨발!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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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봐, 와봐!
뭐 와보라 뭐 돼요?
가가가가가, 내 발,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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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뭐가 돼?
야, 텔, 텔 탔다고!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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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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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나이스. 와.
에, 아, 씨발, 그냥, 그냥 캐리야.
야, 야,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야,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아, 씨발. 야, 갈새끼 갔다. 넌 씨발, 그냥 애삼 가라.
아 근데 미안한데, 아이 저 이, 이 얘기만 하고 갈게요. 그쪽 그냥 존나 못해요 그냥. 아, 뭐랄까 이게 말이 안 될 정도로 못한다 그냥.
Missing little moments, it was easy just feeling alive. two A M wide awake, talking like we had the whole night. And I don't know, I don't know if I said this right. No, I don't know, I don't know how the days gone by. Missing little moments, it was easy just feeling alive. Every now and again.